안녕하세요, 미니미입니다. 안녕. 오늘은요, 뿌리 볼륨을 간단하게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뿌리 볼륨을 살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롤을 이용해가지고 드라이기로 볼륨을 살리는 방법도 있고, 그리고 롤을 이용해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뿌리 가까이 해가지고 볼륨을 살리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 두 가지 방법은 뿌리가 꺾인다든지 이렇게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고 시간이 지나면 머리가 그대로 다시 처지면서 돌아와요. 그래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스프레이도 뿌리고 막 이러는데 스프레이를 안 뿌려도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볼륨 살리는 고데기가 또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안이 이렇게 지그재그로 홈이 나와 있거든요. 고데기로 열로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라서 지속력이 정말 오래가고 한 번만 찝으면 되니까 정말 간편해요. 그럼 저도 한번 볼륨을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는 너무 높게 하면은 머리가 상할 수 있으니까 180도 정도로 맞춰놓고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자, 하는 방법 진짜 쉬워요. 이렇게 볼륨 살리고 싶은 가르마를 만들고 겉에 덮이는 머리 2cm 정도는 남기고 그 다음 단부터 볼륨이 살만한 곳을 이 고데기로 찝어주시면 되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 2cm 정도 따가지고 이거를 뿌리 볼륨 최대한 가까이 해서 이렇게 찝어줍니다. 1, 2, 3. 여기 이렇게 지글지글하게 웨이브가 생겨요. 그러면서 여기가 쌓이면서 볼륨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주고 또 다음 단, 다음 밑에도 똑같이 해줍니다. 1, 2, 3. 똑같이? 두세 단 정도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하시고 내려주면은 여기 안 한쪽 오른쪽보다는 여기가 뿌리 볼륨이 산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딱 만졌을 때도 여기가 퐁실퐁실하게 떠있는 느낌이 들어요. 볼륨이 안 들어가는 곳, 그리고 여기 볼륨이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기 얼굴 형태에 맞춰서 볼륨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옆머리까지 다 넣어버리면 너무 머리가 커 보일 수 있으니까 그건 주의해주시고 그러면 오른쪽도 마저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고데기는 이렇게 살짝 그냥 C컬 주고 이렇게 끝냈는데요. 이 뿌리 고데기는요, 롤이나 그로프로 이용해가지고 머리를 볼륨을 살려놔도 금방 죽는다, 스프레이를 사용하기 싫다, 그리고 나는 정말 이 뿌리 살리는 것도 똥손이다 하시는 분들한테 간편하고 빠르게 지속력 있게 오래가는 뿌리 볼륨 고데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